어? 뭔가 좀 많다? 캐릭터가?
네, 제가 그 많이 했어가지고. 우리 어떤 맵 할래요? 일단 다들 재밌기 이전에 적응부터 해야 될 것 같아서
뭐가 되어 있나요? 어, 폭폭?
다들 얼마나 해보셨어요, 이거?
지붕이나 농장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지금 핀도님이 안 들어왔어.
얼마나 해봤냐고요?
저 열세 시간이요.
열, 에?
<laughs> 어.
또 학살하려고 또.
아이, 봐, 봐주면서 할게요.
뭐야, 뭐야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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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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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일단은 고르시고 이걸로 이제 꼬린 지점까지 가는 길에 방해할 수 있게 설치를 하는 겁니다.
거죠, 이거? 뭐?
대신 본인이 지나갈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설치를 하셔야 돼요.
어, 몰라. 한번 여기다 해보지.
나는 귀신이다.
컨트롤 잘 하셔서 꼬린 지점까지 가는 게 목표입니다.
이게 닭 레, 이거 닭 레필님이지. <laughs> 닭 레필님.
닭 저 아닌데요?
저, 전
저, 저 다람쥐인데요?
어, 치고 있네요.
왜 그냥 가면 되는 거야?
아니, 맞네.
네, 그냥 가면 돼요.
핀도님이네. 어우, 야. 어, 뭐야, 나 죽은 거야?
왜 그냥 가면 되는 거야?
어? 왜 죽은 거야?
네, 그냥 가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끝나는겨.
뭐, 뭐야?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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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족밥이잖아.
뭐야?
뭐야, 개쉽네. 뭐 하는 거야?
뭐야, 저 코끼리.
못 올라가겠어요.
어, 밥 먹던, 밥 먹던 사람 같다.
못 올라가겠어요. 잠깐만!
어, 어,
왜?
<laughs> 아, 이러면 너무 쉬워지는데? 이러면 너무 쉬워.
어, 어.
그거 끝났잖아. <laughs> 진짜 또 <laughs>
아,
뭐지?
근데 설마 죽진 않겠지? 근데 설마 죽으려나?
설마 이걸 <laughs>
아이, 뭐야, 저거.
레필 너무 잘 진다, 진짜.
지금!
어, 못 올라오죠?
오케이!
어!
어, 어,
아,
아,
아.
까비.
노잼.
<laughs>
아, 머리 스쳤는데.
끝났네. 이렇게 하는 게임이 이제 방식은 아시겠죠? 음.
음.
호!
와, 저기 어-
호! 그 다음이 문제인데? 여기 어떻게 넘어가냐 이거?
이 달리기 뭐야? 달리기 키, 달리기 뭐, 어때?
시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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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프트. 아, 이거 <laughs>
아,
어우.
아하! <laughs> 브라보!
근데 어떻게 올라가요, 근데 이거?
헛! 찻!
괜찮았나?
헛!
오.
찻! 헛! 됐다.
아! 이게 미끄러지네.
<laughs>
어, 왜, 왜 터졌어?
없앴어요.
저 폭탄으로 없앤 거예요, 저걸.
음흠.
그, 해맑게 그러지 마요.
어, 왜요? <laughs> 없앴어요.
해갈게. 없앴어요.
아, 내 걸작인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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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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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유찬이 저기서 뭐.
올라가라고.
저기서.
음, 뭐하지?
빨리빨리 고르시죠. 그 패자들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고르는데 어차피 무조건 못 넘어갈 거면서.
<laughs> 레피는 그냥 저격해야겠다, 그냥.
날 왜 저렇게.
레필 저 화살 봐봐, 화살. 저 화살 봐봐, 화살 봐봐.
야, 이거 어떻게 지나가, 이 멍청이들아.
어차피 죽을 거 레필님도 죽이고 가죠.
어, 어, 좋았다. <laughs>
<laughs>
아니, 잠깐, 잠깐만.
아, 저, 아, 저,
자, 닭대가리 도전!
야, 누가 편한지 모르겠는데,
저, 저 밟아야 돼. 아, 저 밟아야 돼.
닭대가리 도전!
기가 막히다, 아주.
어?
아, 이거 어떻게 지나가? 아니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지나가, 이 사람들아! 아니, 저거 어떻게 지나가, 저거.
아니야, 저는 계획이 있습니다, 계획이. 저 계획이 있습니다.
뭔 계획에서 계획 없잖아.
그냥 뭐, 내가 뭐 시범 보여드릴게, 시범.
그럼 해봐요.
자, 점프! 점프!
점프!
갔네, 갔어. 어.
어, 다음 타자! <laughs> 자, 다음 타자, 닭대가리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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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와, 레필님, 와, 뭐 보내는 것 봐.
왜, 왜. 아니, 넘어가, 닭대가리 빨리 넘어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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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아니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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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아니야, 왜. 핀드님, 한 번쯤은 들어가 보자.
아, 레필이 개 못한다, 진짜.
핀드님, 한 번쯤 들어가 보자. 그래, 좋아.
어, 훈님 간다?
날아!
훈님 가나?
날아라! 닭, 날다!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닭, 날다! 빨리 날아!
와, 난다.
음, 보자.
음.
아, 뭔가 다 재미가 없는데, 이거는? 근데 빨리 선택해요.
아, 진짜 못하는 게 진짜 더럽게 오래 걸리네, 진짜로.
아. <laughs> 아니.
나 안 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나 안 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나 안 해. 아, 됐어, 나 안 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나 사람이 죽으면 나 안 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됐어, 나 안 해.
아, 미안하다니까.
내 코인 누가 뭔가?
코인 아무도 안 먹었는데?
아니, 그러니까 설치한 사람.
설치한 사람 제가 두, 제가 하나 설치했고, 누구, 핀드님이 하나 설치했는데?
저는 들어가지를 못하는데 먹을 그게 있을까요?
들어갈 수 있지, 왜?
어.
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?
네. 아니, 러시아 누네!
아?
폭탄.
<laughs> 힘든 폭탄 있을 때만 해.
아, 이거 발작 버튼이야. 뭐야, 이거. 발작 버튼이야, 이거.
폭탄 있을 때만 있어. <laughs>
씨, 씨.
어, 뭐, 한번, 레비 한번 더 러시아 룰렛?
<laughs>
님,
아, 그냥 그거 밟아야 나와.
아, 그래요?
아, 잠시만, 내가 밟, 자, 자, 잠깐만.
아, 뭐야? 아, 맞다.
아니, 저, 저, 폭탄들이. 잠시만.
맞다.
아, 주판.
야, 어퍼컷.
이 싸가지 없는 꽃잎 새끼가. 아, 나 진짜.
어, 저거 타면 죽어요, 저거 타면.
정확히는 저거 타다, 아,
어, 어?
아니, 저까지 보니까. 자식, 이런 미친.
<laughs>
아, 아니, 저 누구, 누구, 누구 거야, 이거?
이게 맞나?
근데 무슨 소리 뭐야? 저 사람 무슨 소리 왜 저래? 저 사람 무슨 소리 이상. 저 사람 무슨 소리 왜 저래? 저 사람 무슨 소리 이상. 마녀인가? 뭐지?
마녀한테 맞고 싶으세요?
아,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그러니까 그냥 죽으세요.
레필 잘 가요.
아.
오케이.
어, 뭐야? 아, 저 안 죽은구나, 저.
오!
레필 잘 가요.
아!
<laughs>
저러다가 터져야지.
저거 누구야 저거? 와, 저거 누구냐고 저거 뭐.
아, 잠깐만, 잘못 골랐어.
아, 나이스.
<laughs> 일부러 내가 큰 폭탄 못 먹게 큰 폭탄 내가 먹었어.
아, 짜증나, 진짜.
짜증나?
역시 에임이 중요하긴 해.
짜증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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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폭탄 여기 있는데?
아, 쟤들 왜 저래?
내 손에 있는데 폭탄. <laughs> 폭탄 내 손에
쌍으로 해버릴래요?
하야.
있는데요?
유찬이요?
어디다 할까요?
아 진짜 이것도 못 먹고 진짜
쌍으로.
어디다 하지?
성이 너무 느끼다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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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요런데?
진짜로.
다음 판에 나가도 되나요?
아니 뭔 소리 안 돼.
왜요?
안 돼.
이거 어디다 하지?
매우가 어딨어.
여기다 할까?
저 이거 하다가 화병 날 것 같아요.
아, 합방 나 끝까지 해 일단.
병원비 내주실 건가요?
아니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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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우씨, 뭐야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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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잠깐.
아니 잠깐만, 살려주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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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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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피디님 지나가! 피디님 지나가봐 한번.
어떻게 지나가요?
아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
현재 뭐 하는 거야, 근데? <laughs> 현재 뭐 해?
근데 춤춰 춤춰.
약간 현실 부정하는 것 같아. 눈 감고.
어차피 핀딘이 못 지나갔다.
왜 안 해?
<laughs> 유찬 이거 못 깬다?
오케이! 오케이!
아 홀리 쉣.
이겼다!
야, 더 몇 개야!
유찬님 가다가 블랙홀에 죽으면 안 돼요?
유찬님 가다가 찐득이에 붙어서 떨어지면 안 돼요?
돌아가는 톱니바퀴 갈려주세요.
와, 근데 진짜 사악하다.
<laughs>
근데 생각하고 이제 알았어요?
무섭다.
핀디란 닭은 길을 잃었습니다.
어? 어?
오른쪽 왼쪽 어딜 가야 될지 모르죠. <laughs> 어딜 가든 앞이 깜깜합니다.
딱히 의미가 없구나.
<laughs>
<laughs> 형님 따라서.
핀딘 닭은 오른쪽으로 가길 선택했습니다. 죽었습니다.
아니, 뭘 하는 거야.
아니, 무빙이 개웃기네, 진짜.
<laughs> 아니 왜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야? 그러니까
블랙홀이 몇 개야?
블랙홀을 왜 들어 이 사람들아. <laughs> 지금 블랙홀 세 개 됐네 이 미친 사람들아.
아, 이걸 였다가 또 깔면.
도라이인가? 미쳤구나 드디어.
응세죠?
드디어 미쳤네 이 사람.
와, 야, 나, 이,
아,
난리 났네 그냥. 어.
왼쪽 가야겠죠?
그냥 바로 죽었는데요. <laughs> 어, 어.
아,
아!
시공의 폭풍이야. 아,
아, 나, 왜 다, 왜 다 죽었지?
<laughs> 점프해봐요, 점프, 유찬님, 점프.
다 죽어버렸네.
<laughs> 개웃기고.
어, 아빠 뭐 무작위로? 뭘로 할까요?
아, 무작위, 무작위.
오케이. 아, 레피님 너무 쉽게 이겼다, 이거. 아.
쉽네요.
그, 오케이. 제가 이 등입니다, 유찬이.
나는 이 게임 하면서 한 번도 못 이겼어.
바보 멍충이.
선행 못 돼가지고.
치킨 호스.
오, 오, 올라온다, 여기. 올라온다.
뭐야, 뭐야.
어.
글자를 탈 수 있지.
오.
예.
오.
올라간다.